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리플 XRP 코인입니다. 자, 오늘 날짜 5월 4일 날짜로 계속적으로 이벤트가 나오고 있는 부분은 뭡니까? 거래량이 정말 뚝 하고 떨어졌습니다. 자, 거래량이 없다라는 건 무엇을 말합니까? 이제는 매도할 물량도, 이제는 매수할 물량도 눈치 싸움을 벌이면서 굉장히 적게 보수적으로 접근하고 있다라고 우리는 판단할 수 있죠. 자, 거래량이 뚝 떨어지면서 시세 향방에 이목을 잡고 있는 리플, XRP 코인, 리플랩스의 움직임에 대해서 변곡점이 발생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이벤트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5월 4일 오늘 휴일 중에 하루입니다. 자, XRP 리플 코인, 우리가 리플을 투자하고 있는 관점 중에 하나, 바로 개인 투자자들도 알고 있지만 고래들도 충분히 알고 있는 리플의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다 라고 우리는 판단할 수 있죠. 상승에 대한 재료라고 한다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 재료가 있을까라는 부분들을 먼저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현재 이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의 움직임에 굉장히 집중하면서 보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고래들이 물량을 흡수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매도하고 있는 것인가 라는 부분들의 관심들이 가장 많으실 겁니다. 자, 이거 한번 먼저 보시죠. 자, 해당되는 리플 고래들은 대규모 리플의 이동이 나오고 있다. 커뮤니티는 매도 우려가 확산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고래가 거래소의 물량을 이동시키고 있다라는 것을 물량이 대규모 이동되고 있다라고 우리는 표현을 하죠. 자, 이러한 부분만 보더라도 커뮤니티는 매도 우려가 확산되고 있으니까 우리 개인들도 빨리 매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이러한 뉴스만 나온 게 아니죠. 이 뉴스도 한번 보시죠. 자, 리플은 폭발적인 반등에 임박했다. 미국 투자자 23%가 보유하고 있고 고래에 2억의 토큰을 매집하고 있는 과정도 확인되고 있다. 자, 이거는 5월 3일 날 나온 뉴스입니다. 자, 5월 3일에는 고래가 매집하고 있다. 5월 4일에는 고래가 다시 한번 거래소의 물량을 이동시키고 있다. 자, 이렇게 변동스러운 뉴스와 함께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렇게 대응하시면 안 되겠죠. 왜 말씀을 이렇게 드리냐? 자, 고래가 대규모로 물량을 넘길 때 이게 뭐라고 합니까? 대량 매매, 바로 블록딜이라고 하죠. 자, 블록딜이 발생되는 시점은 고래가 매도하는 건 맞습니다. 고래가 매도하는데 그냥 시장에다가 내놓고 파는 게 아닙니다. 시장에 대놓고 팔게 되면 엄청난 급락이 따라올 거기 때문에 이걸 고래가 원치 않죠. 그래서 고래들은 대량으로 매도하거나 블록딜이 발생될 때는 또 다른 고래한테 물량을 넘기는 과정을 가져간다라는 거. 이게 바로 대량 매매라고 합니다. 그래서 5월 3일 날은 매집하고 5월 4일에는 매도한다. 이런 부분이 아니라 현재 시점은 고래가 고래한테 물량을 넘기는 블록딜의 시점을 가져간다라는 거. 그리고 생각을 한번 해보면 그렇죠. 현재 시점이 얼마입니까? 3140원, 3150원. 여전히 이 지긋지긋한 박스권에 위치해 있는데 여기에서 고래가 그냥 단순히 매도를 할 것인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전고점 라인이었던 5,000원 부근까지 올라갔었던 XRP 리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점 30% 전 고점 대비 빠진 단가에 고래가 과연 그냥 매도할 것인가? 이게 아니라는 거. 한 번쯤 지금 시점에 왜 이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을까? 단순히 고래들의 매집량을 늘리기 위한 개인들의 물량을 흔들기에 적합한 현재 단가다 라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도 그럴 것이 강력한 호재성 이벤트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박스권만 만든다 라고 한다면 개인들은 지칠 수밖에 없고 힘이 빠질 수밖에 없는 걸 유도하고 있는 MM 세력, 바로 시장의 모습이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XRP 리플코인의 강력한 호재성 이벤트는 엄청 많죠. 그러한 부분에 매수와 매도의 대응 전략은 어떻게 가져갈까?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만들 수 있을 것인가를 하나씩 체크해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왼쪽 하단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료 먼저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거거든요. 실시간 매매 대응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 함께 만들어서 확실한 수익을 더욱더 극대화로 끌고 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XRP 리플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부분을 먼저 한번 보시죠. 지금 고래들의 자금이 계속적으로 매수하고 매집하고 이러한 고래들의 기관들의 움직임 자체가 현재 시점에 어떤 부분을 가리키고 있습니까? 바로 러브콜이 쇄도하고 있는 ETF 승인 임박되는 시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우선 먼저 말씀드릴 이 XRP 리플 코인의 모멘텀 뭐가 있습니까? 첫 번째로 여기 나와 있는 ETF가 있겠죠. ETF는 뭡니까? ETF는 펀드예요. 펀드라는 거는 개인들 자금만으로 운영할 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고래들의 자금이 유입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든다. 이게 리플이 갖고 있는 상승에 대한 첫 번째 모멘텀이 되겠죠. 이 ETF에 기관 투자자의 러브콜이 쇄도하고 있다. 그만큼 XRP 코인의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강력하기 때문에 펀드에서 운영을 하면서 이 많은 운영사들이 펀드를 신청했던 게 바로 XRP 코인이라는 거. 그러면 이 XRP ETF가 나온다는 것은 그에 대한 기초 자산이 뭐가 됩니까? 리플이 되기 때문에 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매수를 하고 싶겠죠. 지금 XRP 리플 코인의 XRP가 제 저점 라인에 형성되어 있다 라고 한다면 고래들은 지금 이 시점에 블록딜을 하고 대량 매매를 하고 있는 관점 중에 하나라는 걸 먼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뭐가 있습니까? 스테이블 코인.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와 1대1로 연동된다. 이거만으로도 미국의 달러가 더욱더 강력해지려면 이 스테이블 코인의 활용도가 더 많아져야 되겠죠. 최근 들어서 국제무역에서도 이용 가능한 스테이블 코인, 국가 간의 송금 거래에서 이용 가능한 스테이블 코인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강력한 고래들의 매집 라인을 구축하는 시점들을 만들어낸다라는 거, 이 부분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 속보 내용 먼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여기 나와 있는 속보 내용 보시면 지난 3월 6일 그리고 3월 20일 날 나왔던 리플의 고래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나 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자, 3월 6일에는 어떻습니까? 72시간 동안 9천만 개의 리플을 매수한 고래들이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3월 20일 날 리플의 고래가 두 달 만에 보유량이 6.5%나 늘어났고 1140억 달러 상당을 보유하고 있다. 3월 20일에는 이렇게나 많은 물량들이 확실하게 늘어났는데 오늘 날짜 5월 4일에 이 단가 3월 20일보다도 훨씬 더 높은 단가에 위치해 있습니까? 아니죠. 3월 20일보다도 훨씬 더 낮은 단가 아니면 그 단가보다 비슷한 단가에 위치해 있습니다. 고래들의 매입 단가가 현재 시점의 단가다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들의 매입 단가는 훨씬 더 낮죠. 다만 3월 20일 날 추가적으로 매수했던 그 단가보다 훨씬 더 낮아진 단가에 매도할 생각은 전혀 안 한다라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도와 매수가 자주 일어나는 부분은 무엇을 말합니까? 바로 자전거래를 말합니다. 자전거래라는 건 무엇을 말합니까? 자전거래는 스스로 돌린다라는 거죠. 자, 고래들이 비중을 추가하는 방법 중에 하나, 위에 매도 주문을 걸고 아래 매수 주문을 걸어서 못 올라가게 막고 떨궈져 난 물량을 재매수, 못 올라가게 막고 떨궈져 난 물량을 재매수, 이러한 부분들이 바로 고래가 비중을 추가하는 관점 중에 하나라는 거. 이러한 부분을 먼저 체크해 보시면 지금처럼 이러한 박스권을 만들었을 때 고래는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사 모으고 있는 관점 중에 하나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지금 현재 시점에 XRP 리플 코인의 ETF가 조만간 나올 것이다. 그 부분들 때문에 고래들은 매집하고 있다. 100% 매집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기 어렵죠. 왜? 지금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못 믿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박스권 라인을 형성하고 있고 고래가 들어오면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왜 안 올라갈까? 이 부분들을 가장 먼저 생각하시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난 비트코인 ETF가 나왔을 때도 똑같은 현상을 가져왔었거든요. 어떤 현상이었냐? 제가 이 부분 설명 많이 해드렸는데 비트코인 현물 ETF의 선점 효과에 대한 노림수가 있다. 어떠한 노림수인지를 보게 되면 보시면 비트코인 ETF 나오기 전에 나왔던 속보 내용인데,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시점은 비트코인 가격이 최저가에 해당할 때 나온다. 월가라는 월스트리트 고래들은 코인 시장 진입을 준비하면서 비트코인을 먼저 매집하고 나서 ETF가 출시가 된다. 이게 뭡니까? 첫 번째로 최저가를 먼저 만드는 게 고래들이고, 그 부분에서 매집을 갖고 가는 게 바로 고래들이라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 XRP 리플도 마찬가지예요. 강력한 호재성 이벤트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올라간다면 개인들은 매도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개인들의 매도 물량을 누가 가져갑니까? 최저가를 형성했다면 고래들은 이 시점에 매집하는 관점을 가져간다. 매집과 매수의 차이점은 확실합니다. 매수는 그냥 시장가로 매수해도 매수는 매수죠. 근데 매집이라는 거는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내려서 저점을 만드는 게 바로 매집이고, 이때 매수하는 게 바로 고래들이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지금 움직임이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되실 거라는 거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XRP 리플 코인의 기대 심리가 높은 이유는 말 그대로 ETF가 승인되게 되면 자금 유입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이니까. 자금 유입이 왜 될까요? 말씀드렸던 비트코인 ETF에도 똑같은 현상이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죠. 왜? 펀드가 나온다는 거는 비율만큼 무조건 운용사들은 이 비트코인을 사 모아야 되거든요. 그 말은 즉슨 이 기초 자산이 비트코인이 되는 걸 말합니다. XRP 리플도 마찬가지예요. 리플 코인의 ETF 나온다는 것은 이 리플 코인의 기본 자산인 리플을 먼저 사 모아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ETF가 승인됐을 때는 자금 유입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리플 코인의 상승력 또한 기대가치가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말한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현재 ETF가 언제쯤 나올 것인가, 거기에 포커스가 맞춰져야 되거든요. 자, 이 부분이 언제 나온다고 합니까? 여름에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가 되고 있는 게 바로 리플과 솔라나 등의 알트코인 ETF다. 왜? 새로운 SEC 위원장 폴 애킨스가 정식으로 취임하면서 가장 먼저 했던 게 뭡니까? 70개 이상의 알트코인 ETF를 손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가장 먼저 나올 리플 그리고 솔라나의 ETF에 대한 기대감이 여름에 나올 가능성이 높다. 여름이라고 해봤자 6월달이거든요. 왜 6월달에 나온다고 할까? 바로 리플과 SEC의 법적 리스크가 이때 해소가 되거든요. 물론 지금 현재로서도 리스크는 해소가 된 건 맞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먼저 보시면 미국 법원은 리플과 SEC의 항소심은 60일 중단을 승인했다. 60일이 이때가 나온 뉴스가 4월 16일이었거든요. 이때부터 60일, 5월달 그리고 6월 16일에 이 부분이 중단한다. 공식적으로 발표가 돼야지 말 그대로 ETF도 안정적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법적 리스크가 해소가 된 것도 아니지만 어떻게 ETF가 먼저 나옵니까? 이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 법적 리스크가 먼저 해소가 되는 6월 16일 그리고 그 다음에 ETF가 출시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점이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서 확실한 수익 구간을 지금 시점에 안정적인 기초자산을 사 모을 수 있는 기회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XRP 리플 코인 현재 시점 확실한 바닥을 딛고 이제야 다시 한번 그 바닥에서 바닥을 돌파하는 시점을 갖고 가는 게 3250원이다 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이 단가를 돌파하고 쭉쭉쭉쭉 올라가서 그냥 급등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지금의 단가에서 안정적인 비중을 추가할 수 있는 절호의 매수 찬스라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서 매수와 매도의 관점을 어떻게 가져갈까? 비중 관리 당연히 중요하고 수익 구간 관리까지도 매우 중요한 시점이니까 지금 이 시점을 우리는 어떻게 노릴 수가 있는 건지를 한 번 더 체크하시면서 확실한 수익을 더욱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XRP 리플코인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왼쪽 하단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시면 자료 먼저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거거든요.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어떻게 하면 더 좋을지 안정된 투자 관점 함께 만들어서 확실한 수익을 더욱더 극대화를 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영상도 무료로 잘 보셨던 것만큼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들어와서 실시간 대응을 함께 만들어 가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